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므낫세와 유다에 대한 심판 내용입니다. 자, 므낫세의 죄가 아주 심각했다고 하는 거죠. 첫째로는 이제 이방인보다 더 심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일 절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랬어요. 자, 므낫세의 죄가 아모리 사람들의 죄보다 더 심했다는 거예요. 그 아모리 사람은 가나안 땅에 살던 족속이죠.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한 족속, 우상 숭배에서도 앞장섰던 족속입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가 그 아모리 사람들의 우상들을 숭배를 한 더 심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을 다 우상 숭배에 빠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더 심하게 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여호와 하나님 성전에다가 우상들을 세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왔던 백성들이 그걸 보고는 우상에게 제사를 하고 돌아가게 됐어요. 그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에서 우상을 만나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에서 우상에게 예배드리게 한 것이죠. 그렇게 정말 악한 왕, 이렇게 악한 왕이 없는 거죠. 어, 이, 저 유다 왕국에서 이렇게 악한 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예, 우상을 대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거죠. 하나님은 필요 없다. 우상을 섬기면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 우상이 하나님보다 훨씬 낫다. 여호와 하나님보다 훨씬 낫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그 우상은 이 사탄이, 사탄이 만든 거잖아요. 결국 사탄의 꾀임을 받은 사람들이 만든 건데, 응? 사탄으로 하나님을 대체하려고 했다. 이건 정말 악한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성전을 음란하게 만들어버리고, 아, 이런 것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은 항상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대신하게 하려고 하는 것들로 유혹을 합니다. 처음부터 한 짓이에요, 사탄이. 그래서 처음에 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 필요 없어. 선악과가 있으면 돼. 이 선악과를 유혹을 했죠. 그 다음에 항상 유혹하는 거예요. 우상들, 여러 잡신들 있고, 그 다음에 돈, 권력, 요즘은 뭐 마약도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게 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을 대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으로 유혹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하나님보다 더 귀한 거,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 어, 더 소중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것이 사탄의 유혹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하는 생각, 하나님은 대신에 이걸 의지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주는 것들은 전부 다 사탄의 유혹입니다. 그게 우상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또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또 나쁜 짓을 한 게 있죠. 무지한 자들을 죽인 거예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육 절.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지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무지한 자의 죄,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린 거예요. 그 뭐냐면은 이 므낫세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을 경고하고 회개하라고 외친 선지자들, 또 우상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많이 죽였다는 거죠. 특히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죽였죠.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쓴 글에는, 책 역사책에는 이 므낫세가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쳐서 죽였다 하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요세푸스도 어, 그 이 므낫세 시대에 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죠. 요세푸스도 들은 얘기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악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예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님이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재앙을 내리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런데 재앙이 예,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부터, 그러니까 출애굽 때, 출애굽 때부터 지은 죄를 다 쏟아붓겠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몇몇 왕들이 신앙개혁을 일으키죠. 그래서 뭐 아사나 뭐 요아스, 뭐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왕들이 조금씩 종교개혁, 뭐 신앙개혁이죠. 신앙개혁을 일으켰던 거예요. 그중에 좀 히스기야나 요시야는 좀 정말 눈에 띌 정도로 하나님께 칭찬받을 정도의 그런 개혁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게 잠깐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부흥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큰 환상을 가지면 안 돼요. 부흥이 일어나가지고 뭐 대대적으로 회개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그런 분위기야, 분위기에 휩쓸릴 뿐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회개하고 거듭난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만 해도 엄청나게 부흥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시대가 지나면 그것이 다 떨어져요. 그런데 그건 진짜 부흥이 아니에요. 부흥은 진짜인데 거듭난 사람이 많은 것은 아니라는 거. 예수님 시대도 그러잖아요. 예수님, 예수님도 오병이어로 기적 일으키고 죽은 자 살리고 예루살렘 입성할 때 뭐 다들 다 그냥 예수님을 왕으로 막 모시려고 했지만 예수님이 그들이 원하는 걸 주지 않으니까 싹 돌아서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 부흥이 하면 부흥은 진짜인데 그 부흥이 일어날 때 사람들이 다 믿는 것 같지만 거듭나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소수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분위기야. 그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분위기가 가라앉으면 떠나는 거예요. 근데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이 주님을 떠날 수는 없죠. 어, 그러니까 그건 분위기라는 거예요. 분위기. 그래서 부흥이 일어나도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어, 옛날까지만 해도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래도 한국교회가 좋았었는데 뭐 여름 성경 학교 하면은 어, 그런 애도 있잖아요. 서, 세 군데 네 군데 그 선물 받으려고 그런 아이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에, 교회 많이 왔거든요, 애들이. 응? 여름 성경 가면 선물 주니까 이 교회도 갔다 저 교회도 갔다 뭐 세 개, 네 개 다니는 교회도 있었어요. 학생 어린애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많잖아요. 그러면 막 찬양하고 뜨겁죠. 그렇지만 여름 성경 끝나면 싹 또 애들이 사라진다. 이런, 이런 거예요. 분위기 부흥이라는 것이. 미국에서도 애즈베리 부흥이 일어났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가라앉는 거죠. 뭐든지. 그래서 거기에서 소수가 구원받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 질 때 또 다 배반하고 떠나잖아요. 그럼 남은 사람은 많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흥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히스기야나 요시야 같은 사람이 대대적 신앙 개혁을 해서 막 그 성경을 보면 다 믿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근데 금방 또 돌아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위기는 맞아. 그렇게 됐지만 실제로 거듭난 사람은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흥도 안 일어나면 거듭난 사람은 더더욱 적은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은 필요한데 예, 부흥에 너무 큰 환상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지고 다 망하는 거잖아요. 망하는데, 그러니까 그때부터 쌓은, 음, 하나님이 참아온 그 심판을 한 번에 다 쏟아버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흥이 일어났을 때는 하나님을 찾았지만 다시 사람들은 어떠냐? 우상숭배로 돌아간 거예요. 어? 하나님도 믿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도 있고, 혼합신앙을 가진 사람도 있고, 아예 우상으로 빠진 사람도 있고, 이러니까 진짜로 믿는 사람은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므낫세가 악한 통치를 할 때 정말 순교를 각오하고 죽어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많지 않은 거예요. 많았다고 하면 므낫세가 그렇게 못하죠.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무력 앞에서 연약해져요. 우리나라만 해도 북한에, 북한이 동양의 뭐 아시아의 예루살렘이었다 뭐 이랬지만 어, 일제가 강제로 총칼로 짓밟으니까 남은 사람 별로 없고, 북한이 또 총칼로 짓밟으니까 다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믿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네, 코로나 때 봤잖아요. 국가에서, 어? 정부에서 핍박을 하니까 예배드리면 벌금 물리겠다, 처벌하겠다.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 때 하던 일 똑같이 하잖아요. 어, 인터넷 예배도 하나님 기뻐하셔. 이런 식으로. 아니, 처벌 안 한다고 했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처벌 안 한다고 했는데도, 아, 인터넷 예배가 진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어, 모이지 마세요. 이랬겠냐고. 그렇지 않잖아요. 코로나가 안 끝났는데도 정부에서 이제 어, 풀어주니까 또 모이자 이렇게 됐어요. 이런 거예요. 진짜, 진짜로 믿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걸 명심해야 돼요. 그리고 또 악한 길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쌓아놓은 모든 심판, 회개할 기회를 주시느라고 연기해놨던 심판을 다 쏟아붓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무섭냐, 듣는 사람들마다 두귀가 울릴 정도로, 놀라서 무서워서 놀랄 정도로 무서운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그릇을 씻은 다음에 어떻게 물을 물이 빠지도록 그릇을 엎어놓잖아요. 그런 뜻이에요, 여기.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울과 추로 재보니까 함량 미달이다. 이런 거예요. 함량 미달. 그래서 벨사살 왕을 심판할 때처럼 미달이다. 그래서 그릇을 씻은 다음에 엎어놓는 것처럼 유다 왕국을 엎어버리겠다. 어? 씻어버리겠다. 그러니까 엎어버리겠다는 거죠. 멸망시키겠다는 거죠. 물 하나, 물방울 하나도 남지 않도록 그를 엎어놓잖아요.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자들, 남은 자들이 보면은 이 유다 왕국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유다 왕국에 있는 지파들은 유다 지파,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 그 다음에 레위 지파죠. 물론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이 망했을 때 거기서 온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사람 대표들이 아니니까 하는 얘기예요. 자, 이들을 전부 다 원수들에게 노략거리가 되게 하겠다, 겁탈거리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이 나라가 망하고 이제 포로로 끌려가고 모든 좋은 것들 다 약탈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참고 참다가 심판하시는, 더 이상 참지 않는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 그러니까 그때는 언제나 거룩한 자리를 더럽히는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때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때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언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그 마지막 때도 거룩한 곳이 더럽힘을 입는다. 그래서 예루살렘 멸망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로마 군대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상에게 제사를 드렸죠. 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유대 전쟁, 로마 유대 전쟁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이 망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마지막 시대, 이게 이제 다중예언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시대 때 이루어졌고 또 이제 마지막 시대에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시대가 언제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 성전이 더럽혀질 때, 성전이 더럽혀진다 그러면 끝날 때가 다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제강점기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는 평양에서 신사참배를 통과시켰죠. 어, 교단들이, 장로교회가, 장로교회 자기들이 장자라고 하지만, 예, 앞장서서 신사참배는 국민 은혜다. 어? 우상숭배가 아니다. 이렇게 통과시켰죠. 그리고 북한에서 망해버렸죠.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멸망 직전에 항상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멸망 시대나 그 시대의 멸망 시대에는 항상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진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아, 이제 마지막 때가 다 됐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더럽혀지는 게 어떻게 더럽혀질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거죠. 동성애자들이 목사가 되고 그들이 강단에서 설교하고 축도하고 뭐 주례하고 이런 거 하면 어, 그건 더럽혀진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로봇 목사가 인간 목사를 대체해서 어, 예배를 이렇게 설교를 하고 그러면 네, 그것도 더럽혀진 거죠. 그 다음에 예배당 예배 대신에 인터넷 예배가 정식 예배가 되는 것도 더럽혀지는 거예요. 우상 숭배자들과 강단 교류하는 것, 종교혼합주의죠. 어, 종교다원주의. 그래서 이제 강단 교류하는 거, 이것도 더럽혀지는 거예요. 또 세상 권력의 지시를 받아서 예배를 드리는 거, 이것도 성전이 더럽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그렇게 하고 있다고 했죠. 시진핑한테, 초상한테 먼저 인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예배를 드려야 돼. 그 예배도 중국 공산당이 정해준 그 안에서만 해야 돼요. 이게 더럽혀진 거죠. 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종말이 오는 거죠. 종말이 때가 다 됐다 생각하면 되는. 그런데 지금이 이제 다른 것은 뭐냐면, 어, 이 시, 예수님 시대나, 그러니까 성경 시대. 성경 시대는 성전이 하나니까 그 하나가 더럽혀지면 다 더럽혀진 거지만, 지금은 교회가 엄청 많거든요. 우리나라만 해도 육만 교회 정도 된다고 하니까. 뭐 한두 교회가 더럽혀진다고 해서 종말이 오는 것은 아니고, 많은 교회들이, 뭐 교단들이, 대표적인 교단들이 뭐 신사참배 가결하듯이 이런 식으로 된다, 되거나, 아니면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이런 악한 일들을 한 때는, 어, 그러면 더럽혀졌다고 보겠죠. 어떻게 이렇게 수많은 교회 중에 에이아이 로봇 예배 드리는 교회 지금도 있어요. 강단 교류하는 우상 숭배자들하고 강단 교류하는 교회도 있어요. 동성애자들이 목사되는 교회도 있어요. 근데 그건 수, 지금 숫자가 적으니까 그거, 그거 가지고 하나님 심판할 것 같지는 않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아지면, 많아지면 그때는 이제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뭐 인간 복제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어 이제 아니면 이거 비슷한 거, 제가 말씀드린 거가 비슷한 것들이 이루어지면 저는 아 이거는 이제 어, 더럽혀졌다 이렇게 판단을 하죠. 자, 그러면 어쨌든 끝날이 다 가까이 다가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므낫세가 죽는 거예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팔 절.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어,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오늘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이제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듣고 세상을 잘 분별하고 올바른 신앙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